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기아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입니다. 더 뉴 K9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더 뉴 K9 차량은요, 연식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신차 보증 아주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옵션 거의 풀 옵션입니다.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딱 두 가지밖에 없을 정도로 완전 풀 옵션에 오늘 더 뉴 K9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그리고 대형 차량 구매하시면서 빼놓으실 수 없는 게 있죠. 바로 가성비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신차가가 8,400 정도 하는 차량인데 굉장한 가성비 있는 금액에 오늘 경원모터스 준비했으니까 K9 차량 구매 계획 있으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굉장히 좋은 차량을 굉장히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그럼 오늘 준비한 더 뉴 K9 차량 천천히 한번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 K9 차량은요, 3.3 모델과 3.8 모델이 두 가지 엔진 트림이 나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찾으시는 3.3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준비했어요. 이 3.3 터보 엔진 3.8 모델에 비해서 신차가가 훨씬 더 비싸죠. 굉장히 좋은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차가가 굉장히 비싼데, 이 개선이 되어 있는 3.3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380마력의 고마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운전하시는 맛도 느끼실 수가 있고 주행 성능도 굉장히 좋은 개선형 3.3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3.3 모델이기 때문에 퓨리뷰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기본 적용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역 노면에 따라서 서스도 조절을 해주고요. 그리고 주행 상황에 따라서 네 바퀴의 감쇄력도 조절을 해주는 퓨리뷰 전자 서스펜션 옵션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신차가가 훨씬 더 비싼 3.3 터보 엔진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추가되어 있는 옵션 설명드려야 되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 등급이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이에요. 3.3 터보 엔진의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인데, 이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은요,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딱 세 가지밖에 없는 풀 옵션입니다. 빌트인 캠하고요, 썬루프, 그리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 이렇게 세 가지만 추가할 수 있을 정도의 K9 차량으로는 모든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뒤에 듀얼 모니터만 추가가 되어 있는 신차가 약 8,400만 원 정도 하는 더 뉴 K9 3.3 터보 4륜구동, 거기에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로 오늘 준비했고요. 연식도 설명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차량 연식도 굉장히 좋은데 연식은 2023년 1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5만 킬로 정도 주행했는데 이 더 뉴 K9 차량은요, 5년에 12만 킬로까지예요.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해주는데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2023년 1월이기 때문에 2028년 1월까지, 그리고 주행거리가 12만 킬로 도래하기 전까지 신차 보증 기간도 굉장히 넉넉히 남은 더 뉴 K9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으로 무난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도 완료하고요. 실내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기본 적용이 된 차량이기 때문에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브라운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거기에 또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3.3 터보 4륜구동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로 오늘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혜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오늘 준비한 더 뉴 K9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신차가가 8,400입니다. 완전 풀옵션 차량이에요. 빌트인 캠하고 썬루프만 빠진 풀옵션 차량인데 오늘 후반부에 금액 공개해드리는데 전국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오직 경원모터스만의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더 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3년 1월에 등록한 더 뉴 K9 3.3 터보 4륜 구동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해놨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가 이제 5만 킬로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답게 굉장히 깔끔한 외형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습기나 기스 없이 준 신차급의 헤드램프와 굉장히 고급스러운 full LED 헤드램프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래쪽 범퍼 라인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하죠. 그리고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 이 차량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풀 옵션의 더 뉴 K9 차량이고요. 조수석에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역시 습기나 기스 없이 준신차급의 깔끔한 헤드램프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살짝의 미세한 스톤 칩이 보이긴 하지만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3.3 터보 4륜 구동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세 곳 모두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죠. 굉장히 가까이서 찍어드리고 있는데 단차나 문콕도 보이지 않고 있는 굉장히 준수한 외관 컨디션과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휠 부분인데 휠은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 상태 보여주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 굉장히 좋네요. 거의 새 타이어 수준의 타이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운전석 뒤쪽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입니다. 운전석 뒤쪽 휠 또한 깔끔한 상태의 휠을 보여주고 있고, 이쪽으로 미세하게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과 뒤쪽 타이어 tread도 굉장히 좋습니다. 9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뉴 K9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정말 깔끔하네요. 역시 유리막 쇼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 범퍼 라인도 비춰드리도록 할게요. 범퍼 라인 부분인데 범퍼 라인 역시 정말 깔끔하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LED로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어 램프입니다. 그리고 이 리어 램프가 반대쪽까지 이렇게 하나의 선으로 연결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후면부를 보여주고 있고, 기아의 신형 엠블렘이 보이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그 위쪽으로 이제 후방 카메라하고 전동 트렁크 자리하고 있죠. 전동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할 수가 있고, 더 뉴 K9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역시 기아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굉장히 넓고 깔끔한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풀옵션 차량답게요. 트렁크 플레이어 또한 크롬으로 고급스럽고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더 뉴 K9 3.3 터보 4륜 구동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입니다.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K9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 다시 한번 더 이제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4X 이 차량은 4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3.3 터보 4륜 구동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그리고 뒷문 사이 단차 전혀 없고 깔끔한 휀다와 깔끔한 문 상태 확인할 수가 있고요. 조수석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부분의 휠인데 역시 기스도 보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뒷문과 앞문 사이에 단차 전혀 없고요. 앞쪽 휀다와의 단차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외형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 조수석 앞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인데 조수석 앞쪽 부분의 휠도 기스도 보이지 않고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3.3 터보 4륜구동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입니다. 자, 이제 외관은 다 살펴봤어요. 외관 역시 2023년 1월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5만 킬로대에 걸맞는 굉장히 준수한 외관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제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이 차량 실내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는데 브라운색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죠. 그런 브라운색의 시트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K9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죠. 그래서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또한 모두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가죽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리얼 우드 또한 고급스럽게 자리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브라운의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 확인할 수가 있고, 그리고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이기 때문에 크렐 사운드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크롬의 크렐 사운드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옆쪽에서 본 더 뉴 K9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역시 브라운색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말 문을 딱 열었을 때의 느낌은 깔끔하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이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가죽들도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이 리얼 우드와 그리고 곳곳에 이런 ambient mood lamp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이 리얼 우드와요, ambient mood lamp, 그리고 브라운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실내 조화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시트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뭐 안마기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22way 에르고 모션 시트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전동 트렁크의 오토 파킹 핸들을 전동으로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더 뉴 K9 3.3 베스트 셀렉션 2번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K9 차량 실내 들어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57,522km 주행했네요. 오늘 준비한 더 뉴 K9 차량은 2023년식이죠. 그리고 주행거리가 5만 킬로대이기 때문에 2028년까지, 그리고 주행거리가 12만 킬로까지 도래하기 전까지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을 아주 넉넉하게 가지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리고 3.3 터보 풀옵션 차량이죠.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앞쪽 계기판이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계기판 색깔도 이렇게 변하고요. 그리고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사각지대까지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12.3인치 슈퍼비전 클러스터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품질 보증서가 보이고 있는데 저희가 차량 한 대 한 대 대형 차량에 맞게 유리막 시공까지 완료하고요. 출고할 때 또 엔진오일도 합성유로 교환해서 출고해 드립니다. 그러니까 경원모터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부분인데 브라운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이제 리얼 우드 또한 자리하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좌측으로는 음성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운전 보조 조향 기능하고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 그리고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앞차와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을 가지고 있는 반자율주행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풀옵션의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HUD head-up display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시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HUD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14.3인치 와이드 모니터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풀 터치식입니다. 그리고 터치감도 부드럽고 정말 좋고요. 모든 부분을 다 터치로 조절하실 수도 있지만 기능도 정말 많아요. 굉장히 많은 기능을 가지고 있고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음악 들으시고 시네마 시청이나 미디어 시청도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폰 프로젝션 기능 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설정 들어가 보시면 설정 차량에서 이런 안전가드 관련된 옵션을 직관적으로 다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풀 옵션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전가드 관련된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어요. 주행편이나 smart cruise control까지, 운전자 주의 경고, 전방 안전, 그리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까지 이런 안전가드 관련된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풀 옵션의 더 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이고요. 그리고 주행 편의 들어가 보시면 이 차량은 풀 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고속도로 주행 보조, 앞차의 간격도 조절해주고 차량 속도도 조절을 해주지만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차선 변경까지 해주는, 차선 변경까지 가능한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풀 옵션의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 외에도 기능이 정말 많은 풀 옵션의 더 뉴 K9 차량이고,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 신형 K9 차량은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비나 소프트웨어 업데이트할 걱정이 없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후진 기아를 넣게 되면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3D around view 또한 적용이 되어 있는 풀 옵션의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지도가 증강현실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죠. 보시면 증강현실 내비 버튼 눌러주시면 앞쪽 화면이 내비에 그대로 표시가 됩니다. 이런 증강현실 내비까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풀 옵션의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위쪽으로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과 그리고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열선 통풍 시트 운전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보시면 오토 홀드 버튼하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과 그걸 조절하시는 DRC 셔틀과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뒷좌석 커튼이 올라가고요, 내려가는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스마트 키는 스마트 키가 2개, 그리고 카드 키가 하나, 이렇게 3개의 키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는 풀옵션 차량이죠. 그래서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차를 좁은 공간에서 앞뒤로 뺄 수 있는데 그 기능의 버튼이 스마트 키에 자리하고 있는데 이렇게 앞뒤로 뺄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죠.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스마트 키에 차를 앞뒤로 뺄 수 있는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가지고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조수석에도 역시 메모리 시트 자리하고 있고 브라운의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과 ambient mood lamp 그리고 크렐 사운드가 보이고 있고요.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굉장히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하이패스 꽂는 곳은 이 앞쪽으로 자리하고 있어요. 그리고 블랙박스를 설치해 놓으신 더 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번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 다 살펴봤어요. 정말 고급스럽죠. 리어 우드도 고급스럽고요. 모든 부분이 천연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가죽과 실내에 브라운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풀 옵션의 더 뉴 K9 차량입니다. 자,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뒤쪽 컴포트 패키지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열선 통풍이라던가 그리고 뒷좌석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는데 그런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더 뉴 K9 차량은 또 풀옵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문을 열었다가 살짝 놓으면 이게 자동으로 닫히는 뒷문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이중 차음 유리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음이나 단열도 굉장히 뛰어난 풀옵션의 더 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입니다. 이제 뒷좌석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K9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가죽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크렐 사운드의 스피커와 그리고 브라운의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차량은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이기 때문에 수동이긴 하지만 뒷좌석 프라이빗 커튼 자리하고 있어요. 뒷좌석의 프라이빗 커튼의 모습이고요. 옆쪽에서 본 더 뉴 K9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뒤쪽 좌석 또한 정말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 연출해주고 있죠. 이 브라운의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의 퀼팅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뒷좌석 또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럽고 풀옵션 차량이죠. 그래서 뒷좌석에 rest 기능이 가능한 전동 시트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그리고 듀얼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더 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입니다. 자, 이제 뒤쪽 좌석 실내 들어가서요, 실내 옵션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뉴 K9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인데요. 앞쪽 무릎 공간도 정말 여유스러워요. 제가 촬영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굉장히 많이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여유스러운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3존 에어 벤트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됩니다. 뒷좌석에서도 히터나 그리고 에어컨이 나오는 3존 에어 벤트 또한 적용이 되는 더 뉴 K9 차량이고, 이 듀얼 모니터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풀옵션 차량인데 이 뒷좌석 듀얼 모니터도요, 신형이기 때문에 터치식이에요. 터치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뒷좌석에서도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보시면 뭐 DMB라던가 미디어 시청도 가능하시고요. 이제 운전석과 조수석이 있잖아요. 예전에는 같이 움직였는데 지금 이렇게 따로따로 움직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타신 분은 뭐 시네마 영화를 즐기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에 타신 분은 또 골프나 뭐 이런 부분들을 따로 이렇게 터치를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거를 운전석과 조수석을 따로따로 시청이 가능한 활용도가 굉장히 좋은 뒷좌석 듀얼 모니터를 가지고 있는 풀옵션 차량이고요. 뒷좌석의 armrest 부분인데 이 차량 풀옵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뒷좌석에 열선 통풍 시트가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뒷좌석 커튼 버튼이 또 뒤쪽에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에서 바람세기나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간략한 공조 스위치 버튼과, 그리고 오디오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과 뒷좌석 모니터를 끄고 킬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더 뉴 K9 3.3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이고요. 그리고 이 차는 풀옵션 차량이기 때문에 시그니처 젠 셀렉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헤드라이닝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스웨이 재질의 세무 느낌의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라이닝을 가지고 있는데, 이 헤드라이닝 또한 브라운색입니다. 브라운색의 헤드라이닝과 브라운의 시트로 굉장히 케미가 좋은 브라운의 헤드라이닝까지 가지고 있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 가지고 있는 더 뉴 K9 3.3 터보 4륜구동 베스트 셀렉션 2번 풀옵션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입니다. 살펴봤어요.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더 뉴 K9 3.3 터보 4륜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더 뉴 K9 3.3 터보 4륜구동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아쉽게도 뒤쪽 트렁크하고요, 뒤쪽 범퍼 안쪽에 리어 패널이 좀 교환되어 있는 차량인데, 그렇지만 엔진 앞쪽 사고 아닙니다. 뭐 하우스, 뭐 뼈대 이쪽 사고 아니에요. 트렁크하고 범퍼 안쪽에 리어 패널 단순 교환 사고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 받으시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고요. 엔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운행하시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는, 저 김현우 대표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더 뉴 K9 3.3 터보 4륜구동 차량이고요.
등급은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입니다. 풀옵션이죠. 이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에는 추가할 수 있는 옵션이 딱 세 가지밖에 없어요. 빌트인 캠하고요, 썬루프, 듀얼 모니터 추가할 수 있는데 이 차량은 듀얼 모니터만 추가되어 있는 빌트인 캠하고요, 썬루프만 빠진 완전 풀옵션에 신차가 약 8,400만 원에 달하는 완전 풀옵션의 더 뉴 K9 3.3 터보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로 오늘 준비했고요. 이 베스트 셀렉션 모델의 실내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기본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리얼 우드와 그리고 프리미엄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거기에 더해서 이 차량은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브라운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을 가지고 있는 실내에 외관은 검정색 바디로 저희가 유리막 시공과 실내 클리닝까지 완료해 놓은 깔끔한 외관, 깔끔한 실내 보여주고 있는 더 뉴 K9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겠죠. 오늘 준비한 더 뉴 K9 베스트 셀렉션 2번 모델 판매하는 금액은요, 4,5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2023년 1월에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 5만 킬로대예요. 그래서 2028년까지 주행거리가 12만 킬로 도래하기 전까지 아주 넉넉한 신차 보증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 옵션 완전 풀옵션 차량이죠. 거기에 또 가격은 신차가 8,400만 원이라는 가격인데 거의 50%에 육박하는 감가율을 가지고 있는, 전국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오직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오늘 특별한 금액인 4,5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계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